<clears throat> 오늘 좀 1, 2경기 둘 다 좀 이길 만한 양상의 게임이 진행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결국 뭐 한타 포지션에서의 실수가 이제 한두 번 나오는 게 거기서 이제 게임을 끝나는 지경까지 갔던 게 그게 좀 가장 아쉽습니다. 네.
뭔가 계속 초반에 <coughs> 흐름이 계속 나쁘지 않았는데 저희가 뭔가 좀 중요한 타이밍을 잘 못 넘겼던 것 같아서 그런 아직 미흡한 부분들이 되게 좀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, 오늘 경기는.
저희가 예전 경기들에서부터 나왔던 문제점들이 이제 좀 경력이 짧은 팀이라던가 선수들의 특징은 이기고 있어도 좀 골드를 버리면서 플레이하고 이제 뭉쳐서 나오는 현상들이 있거든요. 좀 의미 없이 뭉쳐서 골드를 버리고 상대한테 성장 시간을 주면서 이제 그렇게 역전당하는 경기들이 많은데, 저는 일단 오늘 경기에서는 그런 면들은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양호해졌다고 생각을 하고, 또 이제 두 번째 자주 나오는 문제점이 이제 이기고 있을 때 결국 이제 한타 한 번으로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많고, 이제 그런 점들이 사실 요즘 나오는 캐릭들이 포지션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한 캐릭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그런 점들을 좀 이제 저희가 다 같이 못 잡고 있어서 저는 이제 골드를 버리는 이제 행위들은 저희가 많이 고쳐졌다고 생각을 하고, 이제 결국 마지막 남은 문제는 제가 봤을 때 이제 그런 포지션이 중요한 캐릭터를 했을 때 이제 저희가 다 같이 잡는 연습을 이제 마무리해야 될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실 그 전까지는 골드를 이제 안 버리면서 플레이하는 방법을 많이 노력해왔고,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이제 그런 포지션이 중요한 캐릭터를 할 때 포지션 잡는 연습을 좀 많이 하면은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힘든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하지만 좀 긍정적인 면으로 보자면 물론 결과로는 그렇게 안 이어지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라인전 기량도 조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고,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패치 방향이 저희 팀이랑 좀 잘 맞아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, 점점. 그래서 <clears throat> 힘든 경기가 될 테지만 저희가 잘 준비하면은 저희가 자신감도 좀 붙고 있고 실력도 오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, 그냥 자연스럽게 준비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제가 뭐 계속 실력이 늘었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저희가 결과적으로 저희가 결과로 못 보여드리고 있어서 정말 죄송하고 <clears throat> 뭐 저희 선수단도 다 같이 노력하고 있어서 네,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도 최근에 계속 연패하면서 좀 많이 배우는 게 많아져 가고 있고 팀원들이랑 다 같이 그래도 분위기 너무 처지지 않고 꼭 이기자라는 마인드로 열심히 하고 있어서 꼭 결과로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